예, 안녕하세요. 산도리입니다. 산행할 때 나는 무엇을 가지고 다닐까? 가끔 친구들이 물어봅니다. 배낭 안에 뭘 넣어 갖고 다니느냐. 왜냐하면 제가 배낭을 40리터 또는 45리터 배낭을 가지고 산행을 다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필요한 것 같지도 않은데 왜 이렇게 큰 배낭을 메고 다니는지, 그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친구들이 가끔 궁금해합니다. 저는 산행할 때 항상 사용하거나 사용하지 않거나 디팩 하나에 계절에 따라서 사용할 가능성이 있는 물건들에 대해서 또 실제로 사용하기도 하고요. 그런 물건들을 따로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 구급약 주머니라고 할까요? 이것이고, 그 외에 요즘 같은 가을, 겨울에 가을부터 겨울에 이르는 경계 시점부터는 아이젠도 넣어 갖고 다니고, 또 다운 자켓 같은 거 작은 거 그런 것도 갖고 다니고 있고요. 또 수건이라든지 갈아입을 옷이라든지 이런 걸 넣어 가지고 다닙니다. 물론 헤드랜턴도 마찬가지고요. 오늘은 이번 시간은 구급약 키트에 관해서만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산에 다니면서 다친 경우가 몇 번 있습니다. 한 번은 억새 구경을 하다가 나무까지 넘어지면서 얼굴을 크게 다쳤던 적이 있고요. 또 한 번은 화악산에서 그 나뭇잎이 가려진, 그 나뭇잎이 덮인 데 그 눈이 쌓여서 그 위를 지나가다가 쑥 빠져버린 바람에 다리를 갖다 삐끗한 적이, 발목을 삐끗한 적이 있고, 또 설악산에서 희운각, 대청봉에서 희운각을 내려가는 길, 그 경사진 길에서 미끄러져서 또 한번 다친 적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아주 큰 부상은 아니었기 때문에 헬기를 타거나 그런 일은 없었지만은 어쨌든 굉장히 위험한 상황도 있었던 것 같아요. 지나고 보면은. 그래서 실제로 약을 갖고 다녀도 제가 쓸 수 있는 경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저를 보이지 않는 걸 상처를 치료하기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그 정도가 되면은 굉장히 큰 상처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이 구급약 주머니 갖고 다녀도 아주 간단한 그런 경우에만 제가 이 약을 활용할 수 있는 거지, 크게 다친 경우에는 오히려 빨리 구급대에 연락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사용하든 사용하지 않든 가지고 다닐 이 구급약 몇 가지 구급약 가지고 다녔으면 좋겠고, 그리고 되도록이면 사용하지 않고 유통기한이 그대로 지나서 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사용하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주머니를 처음 산 건 한 10년 전 정도 되는데, 그때는 그 외에 압박붕대라든지 소독약이라든지 연고라든지 이렇게 몇 가지가 있었는데 지금은 다 유통기한이 지났거나 사용해서 없고요. 다 새로 산 것들만 또는 친구들로부터 받은 것들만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걸 가지고 다니느냐라고 하는 것인데요. 첫째로 저 구급약 상자 안에는, 구급약 주머니 안에는 두 가지 지퍼백하고 원래 들어있던 그 검은 천에 들어있던 것하고 두 개로 나눠서 갖고 다니고 있습니다. 두 가지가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먼저 지퍼백에는 뭐가 들어있느냐, 이와 같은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사실 요 전에 사용하고 있던 것들은 다 버리거나 유통기한이 지나서 버리거나 다 사용을 했고요. 이건 며칠 전에 엊그제 산행할 때 친구로부터 선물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한다기보다는 혹시라도 있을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서 갖고 다녔으면 하는 의미에서 친구가 보내줬습니다. 그러면 자세히 보시면 여기 무슨 식염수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일회용 살균 소독제가 있습니다. 이건 간단하게 면봉하고 그 소독제가 발라진 면봉이 있는 것 같아서 살짝 상처 부위에 바르면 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쉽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갖고 다니는 거는 요겁니다. 드레싱, 상처난 부위에 덮는, 바르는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 사실 이건 전 사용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갖고 다녔던 구급약 상자를, 구급약 주머니를 두 번 정도 사용했었는데 한 번은 영남알프스에서 했습니다. 그때는 어떤 사람이 계단에서, 그러니까 돌계단에서 넘어져 갖고 다리를 갖다 심하게 다쳤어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걸 꺼내줬는데 다행인지 그 근처에 의사가 있어갖고 <laughs> 지나가던 분이 의사가 있어 그 사람이 다 처치를 해줬습니다. 그때도 다 필요했던 건 아니고 저기만 썼던 것 같아요. 소독제만 써 뿌려갖고 상처를 소독했던, 그 외에는 나머지 그 의사가 알아서 했던 것 같아요. 그것하고 또 한 번은 이제 야유행거리 친구들하고 놀러 갔다가 이제 거기서 이제 다친 친구가 있었는데 그때도 의사가 있고 간호사들이 있어갖고 다 처치를, 그 친구들이 <laughs> 의사하고 간호사가 있어서 그때 마침 처치를 했고 제가 직접 사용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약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었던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 검은 천에 들어있는 거는 이와 같은 것들입니다. 그래서 하얀 거는 삼각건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한번도 역시 사용해 보진 않았지만은 이 삼각건은 팔이나 이와 같은데 상처가 부러지거나 삐었을 때 그 고정시키는, 목에다 감아서 고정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이 삼각건이고, 여러 가지 부목을 댈 때도 필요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큽니다. 근데 아직 한 번도 사용해 본 적 없고 처음 살 때 그대로 그냥 뭉쳐갖고 갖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은박지입니다. 비상용 보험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로 이 은박지 역시 한 번도 펼쳐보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솔직히 옷이 좋아서 따뜻한 옷, 이런 추워도 얼마든지 추위를 막을 수 있는 이런 옷이 있지만은 그래도 그 같은 것이 옷이 준비되지 않았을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기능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저도 아직 사용해보지 않아서 정확히는 알 수가 없지만 그래도 항상 가지고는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다니는 게 요건데, 요 약상자가 사실 제일 많이 활용이 되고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른 것을 잘 못 쓰니까. 이 상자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은 크겐 소화제나 해열제, 진통제 이와 같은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지리산을 올라가서 걷다 보니까 한 친구가 굉장히 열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열을 내려야 할 것 같은데 약은 없고, 그래서 굉장히 난처했던 경우, 곤란했던 경우가 있었는데 그 이후로는 항상 갖고 다니는 것이 진통제 내지는 해열제입니다. 그리고 이 소화제는 왜 갖고 다니냐면은, 그래서 걸으면서는 체하는 일이 잘 없는데 어떻게 보면 쪼그리니까 또 어떨 때는 좁은 데서 급하게 먹는 경우가 없잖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체하는 경우가 없잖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체할 때 한 번 정도는 그동안 사용했던 것 같은데 체할 때 필요한 것이 소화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소화제나 해열제 같은 거는 캡슐형이니까 부피도 크게 차지하지 않고, 그래서 항상 갖고 다닐 필요성이 있는 것이 아니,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소화제하고 해열제, 그러면 어떤 제품을 갖고 다닐 것인가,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저도 약국 가서 산에 가려고 하는데 소화제하고 진통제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구입한 것이 요겁니다. 소화제하고, 진통제하고 요 소화제입니다. 그래서 그 외에 각자 사용하는 제품이 있다면 그와 같은 소화제나 어떤 진통제 같은 걸 갖고 다닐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와 같은 것들을 넣어 갖고 다니는데요. 그 외에는 요것을 넘어서는 서서 어떤 필요한 경우는 제가 사실 어떤 능력이 부족이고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함부로 처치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소독을 하거나, 그래서 밴드를 붙여두거나, 이런 경우고요. 그리고 또 이제 아주 긴 산행, 이것도 마저 말씀드려야겠네요. 그 외에 여기 또 들어있는 검은 천에 요와 같은 것들, 가위하고 핀셋하고 여러 것이 들어있었는데 저는 한 번도 사용해보진 않았습니다. 역시 가위는 한 두어 번 사용했고요. 그래서 가위는 반창고나 대일밴드를 자를 때, 아까 패드를 자를 때 이것을 사용했던 것 같아요. 이런 것이 요 같은 것들이 들어있었습니다.
그 외에 제가 가지고 다니는 것들이 설악산이나 아니 지리산 종주라든지 긴 산행을 할 때는 추가로 스프레이 같은 걸 갖고 다니고 있습니다. 스프레이라든지 파스라든지. 물론 저 같은 경우도 한번 쓴 경우도 있지만은 어지간해서는 무릎이 어느 정도 견딜만, 하산을 긴 거리 산행하더라도 어지간해서는 다 견딜만 한데, 같이 다닌 친구들이나 다른 일행들 보면, 다른 사람들 보게 되면 가끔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긴 산행을 하다 보니까 하산할 때부터 다리를 쩔뚝거리거나 힘겹게 내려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가끔 사용을 하는데 실제로 거리가 어느 정도 되는 그런 산행할 때에는 갑자기 걷는 것이 좀 무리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그런 산행을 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꾸준히 운동을 하거나 산행거리를 계속 늘려오는 이런 연습을 하는 것이 중요한데, 하여간 갑작스럽게 그런 산행을 하게 되면은 하산하면서 또 무릎이나 발목이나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스프레이 같은 거, 또 파스 같은 걸 갖고 다니기도 합니다. 하지만 당일 가장 가까운 북한산이나 이런 걸 다닐 때, 이런 데는 좀 무겁기도 하고 귀찮기도 해서 따로 갖고 다니지는 않아요. 그냥 해열제, 소화제 있는 거니까 그것만 따로 갖고 다니는 경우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구급주머니 속에 넣어 가지고 다니고, 솔직히 좀 무겁기도 하고 귀찮기도 해요. 사실은요. 부피도 차지하고. 하지만 만일의 경우에 혹시라도 큰 상처는 아니지만은 간단하게 처치할 수 있는 것들은 이런 걸 가지고 다니면서 해결할 수가 있으니까 <laughs> 힘들어도 좀 무거워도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이런 것들 꼭 해열제나 소화제 이런 것 정도는 가지고 다녔으면 좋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